게임 시작해치고 이제 상황 상대 이제 맵 쓱 보고, 제가 여기서 또 비밀 대방출, 제가 맵 리딩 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 맵 리딩 가끔씩 질문해 주실 때가 있어요. 아니 네이먼트님 맵 이렇게 샥샥 샥샥 이렇게 진짜 거의 영 점 이 초밖에 안 되는데 이 영 점 이 초 안에 맵에 있는 정보를 다 읽으시는 거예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이 영 점 이 초 동안 여는 동안 이 맵의 전체를 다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딱 봐야 되는 포인트만 보세요. 만약에 내가 지금 상대가 우회를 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싶어. 그러면은 맵을 살짝 여는 동안 여길 다 볼 필요가 없죠, 사실. 나는 지금 상대 우회하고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이제 이쪽만 보면 돼요. 맵 열고 딱 이쪽만 봐. 이쪽 영 점 이 초 봤는데 어, 여기 칠이 안 되었네? 오케이, 상대 안 오는구나. 알고. 만약에 샥 열었는데 여기, 어, 여기 칠이 돼 있어. 어, 그럼 지금 상대 오나 보네 하고 딱 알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맵을 너무 길게 열고 있으면은 나의 시야가 차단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맵 리딩은 짧고 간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내가 지금 교전을 안 하거나 상황이 비고 있을 때, 그때 이제 내가 딱 필요한 위치 부분만 이렇게 딱 잘라서 딱 보고 딱 닫으시면 돼요. 그냥 이 맵의 전체를 다 볼 필요가 없어요. 내가 딱 필요한 부분만 보세요. 만약에 상대가 중앙 쪽에서 칠을 해가지고 스페셜을 모으고 있는 건가? 딱 열어봐. 중앙 쪽에 칠이 잘 안 되어 있어. 어, 그러면 지금 중앙 쪽에 없나 보네? 지금 딱 알고 딱 닫아. 어, 근데 지금 사이드에, 그럼 사이드에 있나? 그럼 딱 열어. 사이드에 없어. 어, 그러면 이쪽에 있나 보다 해가지고 가는 거죠. 아, 이거 어디서 안 알려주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맵 리딩을 할 때 그냥 여러분이 필요한 부분만 보세요. 필요한 부분만 보고 딱 닫아, 닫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울트라샷을 쏘려고 합니다. 근데 상대가 만약에 타워를 밀고 거의 이쪽까지 왔어. 상대 대부분이 여기 이쪽에 있는데 제가 이쪽에서 울트라샷을 쏴도 될까요? 안 되겠죠? 제가 여기서 울트라샷을 쏘면은 울트라샷 말고는 전부 다 서브, 서브 메인 다 무방비 되는데 여기서 쏘면은 상대한테 그냥 풀리겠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상대는 공격을 못하는데 나는 공격할 수 있는 위치일 때, 그러니까 저기서 쏘려면은 상대가 중앙에 있을 때 쏘면 되겠죠. 상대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 쏘려고 한다? 이미 늦은 겁니다. 상대가 여기에 있는데 이제 울트라샷 쏘려고 하면은 보통 이쪽에서 쏘긴 해요. 이쪽에서 여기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이쪽, 여기 위쪽 고지대에서 쓰거나 아니면은 이쪽에서 울트라샷 발동해가지고 상대 맞고, 이제 도미미술관에서 대표적으로 울트라샷 쏘는 자리가 만약에 우리 팀이 중앙을 먹었으면은 보통 이쪽에서 많이 씁니다. 이쪽. 왜냐하면은 도미미술관은 여기 중앙에 고지대 하나 있고 여기가 바로 적팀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울트라샷으로 바로 상대의 적치, 적팀을 다이렉트로 꽂을 수 있어. 이게 울트라샷이 도미미술관에서 꽤 쓸만합니다. 중앙 쪽 고지대에서 울트라샷으로 상대 쪽을 아예 그냥 다 견제할 수 있으니까 이쪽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우리 팀이 여기 두 번째, 두 번째 체크포인트까지 밀었다. 그러면은 보통 상대가 저기 옆쪽으로, 옆쪽 우회로로 타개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써주시면 됩니다. 한 이쪽? 이 오브젝트가 울트라샷을 안 가리는 각도에서 적절하게 사용해주세요. 여기서 써가지고 이쪽 견제하거나 아니면 이쪽 견제하고. 일단 상대가 저쪽에 있는데 이 오브젝트 때문에 울트라샷이 막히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벽이 어느 각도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가 저쪽으로 오고 있는지 아니면 중앙 쪽으로 오고 있는지 이걸 잘 보면서 상대가 못 때리는 각에서 울트라샷을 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